안녕하세요.
한번 들으면 잊어버릴 수 없는 과학 수업.
다 선생님 <laughs> 자, 공부하는 거는 다 알아.
귀에 쏙 쑥쑥 100점 맞는 과학
근데 여러분 이러다 마스터를 한참 노는 거야. 비가 너무 자주 와요. 그러면 혹시 365일 중에 선생님 얼른 지우고 올게.
우사쌤과 함께 시작해요.
잠깐만 기다려줘. 얼른 빨리 화장실에 갔다 와라. 쉬는 시간 5분! 아우, 아우, 야, 뻐근하다, 야. 어? 왜 뻐근하냐고? 여기 이거 다 이게 또 하려면 또 이게 웬만한 또 이게 노력이 아니고서는 못하지. 이게 다 일일이 하나하나 그림 그리듯이 하는 건데 뭐 그렇게까지 하냐고? 아, 너희들이 수업을 갖다 듣잖아. 아, 그냥 선생님 막 수업하면 야, 너 보는 너희들로 만족하겠어? 못하지. 아, 요새 너희들 퀄리티도 이게 고quality가 되는데 선생님 수업은 퀄리티가 높아지면 너희들 좋은 거지. 너네들은 높아지는데 나는 낮아지라고? 야, 그런 게 어딨니? <laughs> 자, 오늘은 여기 있는 이 부분에서 우리 날씨 변화에 대한 이 부분을 가지고서 우리가 공부를 갖다 할 건데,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기단이 정말 중요해. 그리고 또 하나 그 기단에 대한 이 부분을 가지고서 바로 그렇지, 온대 저기압이라고 하는 것을 머릿속에다 꼭 집어넣어줘야 돼. 그 온대 저기압을 갖다 까먹으면 오늘 공부하는 건 말짱 정말 도루묵이야. 그러니까 그 온대 저기압을 갖다 공부하기 위해서 전전전 시간에 우리 배웠던 고기압, 저기압도, 그리고 오늘 배우는 기단도, 전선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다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단이라고 하는 게 우리 뭔지, 자, 준비되어 있는 분필을 가지고서 우리 칸을 한번 채우면서 공부를 갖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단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공기덩어리입니다. 공기덩어리. 근데 어떤 공기덩어리냐? 얘는 우리가 여기서 기온과 자, 습도가 거의 일정한, 자, 변하지 않는 공기덩어리를 바로 우리는 뭐라고 표현을 한다? 기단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갖다 합니다. 자, 근데 이 기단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를 갖다가 기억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 하지만 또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갖다 알려주는 것이 바로, 그렇죠, 싸전! 바로 우르사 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단의 성질을 갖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자, 쫓아와요. 자, 여기, 왜 멘트가 이상하다고? 하다 보니까 <laughs> 뭐, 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딱 십자선을 갖다가 잘 그으면 돼요. 일단 북쪽과 남쪽을 갖다 나눴을 때 북쪽은 고위도, 그 다음에 남쪽은 저위도. 근데 고위도로 가면 여러분들 춥죠? 와들와들와들 춥단 말이에요. 그 표현을 갖다 할 때 우리는 어떤 표현을 쓰냐면 춥다 이렇게 안 쓰고 한랭이라는 표현을 갖다 쓰고요. 자, 그 다음에 남쪽 저위도는 우리가 따뜻하기 때문에 온난이나 아니면 그렇죠, 고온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쓰게끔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대륙과 해양의 경우에는 우리가 수증기의 양이 많은가 적은가를 가지고 우리가 구분하는데, 대륙 같은 경우에는 수증기의 양이 어때? 적지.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어때? 건조하고, 해양 쪽은 바다로부터 올라오는 증발되어진 수증기 양이 많기 때문에 얘는 뭐하다? 다습하다. 자, 그렇다면 여기는 건조, 다습, 한랭, 온난, 고온 이거 배웠으니까 요 배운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갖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렇지, 써먹어봐야지. 자, 그러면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이 기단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기단들이 있고 그 기단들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날씨가 예상되어지는지 그 부분에 대한 걸 갖다 캉, 콩, 콩, 콩. 자, 우리 한번 찝어보면서 한번 해볼까? 일단 이 위쪽에 있는 기단은 시베리아. 자, 시베리아 기단이라고 하는데, 시베리아 기단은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북쪽, 즉 고위도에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하다? 맞아, 한랭하다. 한랭. 근데 바다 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육지 쪽에 있으니까 얘는 한랭 건조한 거죠. 자, 그러면 한랭 건조한 시베리아 기단과 같은 것들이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네 개 더 있어. 자, 그러면 이 기단의 이름부터 우리가 한번 붙여보자고요. 일단 중국 쪽에서 오는 이 기단의 이름은 우리 봄가을에 오는 양쯔강 기단. 근데 양쯔강 기단은 아래 남쪽에서 오기 때문에 얘는 그렇죠, 바로 온난. 그리고 대륙에서 오니까 건조, 한 기후로 우리나라를 갖다가 넘어오게끔 되어집니다. 황사 바람이 이 양쯔강 기단 때문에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직접적인 이유가 되어지죠. 자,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칠해놓은 이 부분은 우리가 아래쪽에 있는 건 적도기단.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얘는 우리가 북대평양 기단인데요. 자, 이 북대평양 기단 같은 경우에는 바다에서 오다 보니까 어우, 다습해. 이 적도기단도 뭐해? 그렇죠. 다습해.
근데 양쯔강 기단보다 더 아래쪽에서 오다 보니까 온난한 정도가 아니라 더 더워. 그러니까 얘는 우리 뭐? 고온, 그렇지, 다습한 기후가 공기덩어리가 우리나라로 넘어오게끔 되어집니다. 자, 근데 이 적도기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8월 달에 정말 너무 더워가지고 새벽에 잠을 못 잘 정도의 더운 공기덩어리의 성질인데, 얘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바로 무슨 기후에 접어드냐면 아열대 기후에 우리 들어가죠. 아열대 기후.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오른쪽에는 우리가 러시아 쪽에 가까운 오호츠크해 기단인데, 이 오호츠크해 기단은 바다에서 오다 보니까 다습한 건 다습한데 우리나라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그렇죠, 한랭 다습인 거죠. 자, 근데 이 한랭 다습한 오호츠크해 기단과 그다음에 고온 다습한 이 북태평양 기단이 서로 한랭과 고온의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만나면 우리나라에서는 얘네들로 인해서 무슨 전선이 형성되느냐? 바로 정체전선이 형성되면서 장마가 바로 시작되어지게끔 됩니다. 그래서 장마가 시작되는 장마전선을 갖다 이루는 것이 바로 오호츠크해 기단과 바로 북태평양 기단입니다. 자, 근데 지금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차갑고 따뜻하고 한 이 부분들을 갖다 이야기하는데, 그 따뜻하고 차가운 공기 덩어리의 성질로 인해서 바로 전선이 만들어지게끔 되어지죠. 근데 우리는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찬 공기하고 따뜻한 공기가 만나면 그 만난 경계에 대한 이 부분이 전선인 줄 알더라고요. 아니에요. 이 경계의 이 부분은 전선면이고요. 전선면. 자, 그 전선면이 우리 닿는 이 지표면 있죠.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의 지표면을 갖다가 우리는 바로 뭐라 그런다? 여기 이 경계가 닿는 지표면, 여기 선생님 지금 빨간색으로 그은 이 부분, 이거를 우리는 바로 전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근데 그 전선이 우리가 있는 종류를 갖다가 우리 알아보면 네 가지 부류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뾰족하게 우리가 뾰족한 이빨처럼 나와 있는 이 부분의 전선은 우리 무슨 전선이라고 하냐면 얘는 한랭전선. 자, 이 한랭전선 같은 경우에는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를 우리가 파고들어서 이렇게 올리게끔 되어져요. 그러니까 찬 공기가 훌 하면 따뜻한 공기가 놀라서 우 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것처럼 따뜻한 공기를 파고들어서 위로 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랭전선이 있는 곳에서는 대부분들 적운이나 적란운과 같은 구름이 형성이 되어져요. 자, 근데 이 한랭전선 특징이 비가 내리면 말이죠. 아주 빗줄기가 강하게 이 한랭전선의 뒤쪽에 내려요. 자, 좁은 지역에 우리가 강한 비가 내리는데 그 강한 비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소낙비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소나기.
근데 여기에 이렇게 빨간색이 둥글둥글한 이 부분은 자, 굉장히 여러분들 그렇죠. 경사가 완만하죠. 이 경사가 완만한 이 부분은 우리가 무슨 전선? 바로 온난전선. 자, 온난전선은 우리가 여기 따뜻한 공기가 그 찬 공기를 갖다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 마치 이게 어부바한 것처럼 타고 올라가. 굉장히 부드럽게. 그러다 보니까 이 온난전선에서 형성되어지는 구름은 바로 층운이라는 구름이 생깁니다. 그리고 비가 올 때 넓은 지역에 우리가 생기기 때문에 비의 양도 굉장히 그렇죠, 조금 아주 작게 내리게끔 되어져요. 그 내리는 비를 우리는 보슬비, 이슬비 이렇게 우리가 부르죠. 자, 그런데 이번엔 온난전선하고 한랭전선이 어떻게 됐어? 그렇죠. 만났죠. 근데 왜 만나냐면 한랭전선이 움직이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 그래서 온난전선이 같이 있을 경우 움직이는 속도를 갖다 따라잡아서 이렇게 합쳐지게끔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이 만나서 자, 우리가 이와 같이 형성되어진 전선을 우리는 자, 폐색전선이라고 하는데 왜 폐색전선이냐? 색깔이 없어지니까 전선의 특징이 무분별하게 나타나게끔 되어지니까 이와 같은 현상이 벌어집니다. 자, 근데 네 번째는 여기 이 한랭전선하고 그다음에 온난전선이 서로 이게 바뀌어. 즉 반대로 되어 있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두 기단의 세력이 우리가 만나서 충돌했기 때문인데 이 세력이 다르다, 세력이 만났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호츠크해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이 만난 것을 들 수 있어요. 다 습하긴 한데 한랭하고 그렇죠, 고온이죠. 그러니까 서로 색깔이 다른 거예요. 세력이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전선들은 만나게끔 되어지면 어디로 못 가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게끔 되어집니다. 즉 밀당을 하는 거죠. 밀당. 자, 그런 전선을 갖다가 우리는 무슨 전선이라고 하냐면 밀당 전선? 아니. 바로 정체전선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갖다 하고요. 우리나라 정체전선의 대표적인 걸로 우리는 뭐가 있다? 바로 장마전선, 즉 장마가 있게끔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공부한 전선에 대한 이 이야기를 가지고서 온대 저기압을 여러분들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그림 지우고 싹 그리고 있는 동안 자, 여러분들 잠깐 지금 저녁 시간이야. 얼른 밥 먹고 와. 잠깐 딱 한 5분, 10분 정도 줄 테니까 여유 있게 밥 먹고 그 다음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 배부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여러분들 식사 후에 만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준비됐나? 우리 아까 배웠던 한랭전선, 무슨 전선? 온난전선에 대한 이 부분을 한번 이게 비교표로 해서 우리가 정리를 갖다 한번 우리 한번 해보자. 자, 일단 한랭전선이라고 하는 것과 온난전선에서 우리 전선면의 우리 기울기가 어떻게 된다고 얘기했었지? 그렇지. 한랭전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쑥 들어오기 때문에 얘는 경사가 어이구 부러졌네. <laughs> 자, 우리 급하다. 자, 그리고 우리 구름의 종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랭전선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된다? 그치! 바로 얘는 적운. 자, 그리고 강수 형태는 소나비가 좁은 지역에 오지. 자, 좁은 지역에 많은 비가 한꺼번에 내려 바로 소나기. 자, 그리고 이동 속도는 얘는 기울기가 급하기 때문에 매우 또 빠르다. 자, 그리고 통과 후 기온은 어떻게 돼? 통과 후 기온. 소나기가 내린 다음에 우리 어떻게 돼? 그렇지, 춥지. 얘는 우리가 통과 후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또 춥게 되어져요. 하지만 온난전선 같은 경우에는 전선면의 기울기가 완만하기 때문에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올라가는 형태가 되어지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그렇지, 층운형의 구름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강수 형태는 넓은 지역에 뭐? 보슬비, 이슬비. 어허. 자, 그리고 이동 속도는 이 한랭전선이 빠른 거에 비해서 온난전선은 얘는 느리죠. 그래서 나중에 따라잡혀가지고 폐색전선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통과 후 온난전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 그렇지, 따뜻해지지. 자, 근데 아까 배웠던 걸 갖다 여기서 왜 또 이렇게 우리 정리를 갖다 했냐고요? 정리한 이유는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을 통해서 바로 온대 저기압을 갖다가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지금 이 온대 저기압을 갖다가 한 방에 우리가 여기서 해결을 할 수 있는 이 그림인데, 위에 있는 그림과 아래에 있는 그림을 배울 때 따로따로 우리 배우게 되어지죠. 근데 그렇게 배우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 부분에서 이 그림을 통해서 이 그림을 갖다가 이해해야 해요. 자, 지금 여기 훅 들어오는 거 이거 누구야? 바로 한랭전선이죠. 한랭전선. 자, 한랭전선이 훅 들어오니까 바로 여기에 이런 적운형의 그 구름이 우리가 또 생기게 되죠. 그럼 저 생긴 적운형의 구름은 그 전선의 뒤편 쪽에 많은 비를 갖다가 우리 내려 보내면서 바로 소나기를, 그렇죠, 쫙, 쫙, 쫙 우리 내려보냅니다. 근데 내려보내고 나면 나중에 그 날씨가 어떻게 된다고? 추워진다고. 자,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비, 즉 저기압대가 형성되어져 있는 전선의 이 사이에는 우리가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날씨가 맑은 상태가 지속이 되어지죠.
자, 그리고 여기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의 이 등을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형성되어진 이 부분은 앞에 이 비가 내리기 때문에 자, 넓은 지역에 보슬비를 뿌려댑니다. 이 전선이 바로 무슨 전선? 온난전선. 자, 이 온난전선이 형성한 이 구름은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바로 층운형인 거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 그림을 여기다 매칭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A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한랭전선이 형성되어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 선생님이 빗금치고 있는 이 좁은 지역에 자, 소나기가 오게끔 되어져요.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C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넓은 지역에 우리 보슬비가 그렇죠, 내리게끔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 A와 B와 C에서 부는 바람이 어떻게 부느냐, 그게 중요해요. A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바람이 불 때, 자, 여기 1번, 자, 저기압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바람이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1번의 지역에서 우리 돌아오죠. 그러면 이때는 북쪽과 자, 서쪽의 사이에서 불어오기 때문에 A 지역에서 부는 바람은 바로 북서풍이 불게끔 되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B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그린 이런 십자가에서 바로 두 번째 여기, 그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부니까 이렇게 불면 얘는 서쪽과 남쪽의 사이에서 불어오기 때문에 바로 남서풍이 우리 분다 라고 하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북서풍, 여기는 남서풍. 그렇다면 C는 어떻게 되느냐? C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가는 그림을 갖다가 우리가 그리게 되면 얘는 동쪽과 남쪽의 사이에서 불어가기 때문에 얘는 무슨 풍이 분다? 바로 남동풍이 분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정의할 수가 있게끔 되죠. 그러면 온대저기압은 다 끝나요. 여기 바람의 방향을 갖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거지, 바람의 방향을 갖다 알면 온대저기압처럼 쉬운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A 지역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날씨가 어때? 그치. 얘는 날씨 흐려. 흐린데 뭐가 와? 소나기. 자, 근데 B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날씨 어때? 맑아, 맑아, 맑아. 구름 거의 없어. 자, 근데 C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다시 날씨가 흐려지게 되어지면서 비가 내리죠? 무슨 비? 보슬비. 자, 그리고 A 지역은 한랭전선이 있기 때문에 날씨가 어떻다? 얘는 춥다, 추워, 추워. 겨울철은 아니지만 비가 오기 때문에 추워. 근데 C 지역도 보슬비가 오지만 어떻게 된다? 춥다. 하지만 B 지역은 날씨가 맑기 때문에 얘는 어때요? 그렇죠. 따뜻하죠. 따뜻. 따뜻. 자, 그리고 A 지역에서 우리 풍향은 제일 중요한 거, 풍향은 무슨 풍? 바로 북서풍. 북서풍. 자, 그 다음에 B 지역에서는 우리 무슨 풍? 바로 남서풍. 자, 이거 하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 안 해줘도 되겠지? 자, C 지역에서는 그렇지, 남동풍.
자, 이렇게 우리가 여기서 이 풍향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정리하게 되면 바로 온대 저기압에 대한 이 부분들까지 해서 다 정리를 끝낼 수가 있게끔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날씨하고 우리 생활에 관계되어진 단원이 이로써 정리가 다 끝이 났는데요. 많기도 많지만 내용적인 부분에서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것. 근데 내용이 많다라고 생각해서 포기하는 이번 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세한 것까지 꼭 챙겨 놓아야 돼요. 만약에 챙기지 않으면 시험 볼 때 서술형에 대비하기가 매우 어려운 단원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서술형에 대한 부분들 우리 또 한번 풀어봐야 되니까 바로 싸전 카페로 여러분들 고고싱! 우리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 또 카페에서 정리하면서 우리 문제 풀어보기로 하고 선생님은 또 다음 단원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